우리 불교, 우리 절집에서는 이렇게 힘들고 괴로울 때 기도하고 수행하고 정진해서 자신의 힘든 삶을 극복한, 자신의 역경을 극복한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그 중에 또 재미난 이야기 하나 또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어느 불심이 깊은 거사님이 계시는데 이 거사님께서 실제 겪으신 이야기입니다. 이 거사님이 젊었을 때 학교 다닐 때 날라리였대요. 예? 아니 자기 말로 날라리였대요. 날라리를 저기 다섯 글자로 하면 뭐라고 하죠? 날라다니니까 비행청소년이라고 하죠. 예, 비행, 예, 날라다니잖아요. 비행청소년. 날라리를 다섯 글자로 하면 뭐라고 한다고요? 비행청소년. 네 글자로 하면 그냥 비행소년이 되고요. 예? 다섯 글자로 하면 비행청소년, 네 글자로 하면 비행소년, 세 글자로 하면 예, 날라리. 두 글자로 하면 뭘까요? 날라리를 두 글자로 하면 뭘까요? 놀새. <laughs> 예? 예, 새는 새예요. 날라다니니까. 그래서 이제 놀새라고 하죠. 한 글자로 하면 그냥 새? <laughs> 예? 자, 어쨌거나. 이제 본인이 날라리셨대요. 당신 말이. 그래서 굉장히 성격이 못됐고 언행이 굉장히 거칠고 학창시절에 폭력 학생이었대요. 그러니까 지금을 치면 약간 일진 같은 스타일이었나 봐요. 그러다가 맨날 이제 놀러 다니고 안 좋은 짓을 하니까 이제 대학을 이제 진학을 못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재수생이 되었는데, 재수생이 되어서 부모님이 너는 안 돼. 너는 그냥 있어도 어차피 공부 안 돼. 하면서 그 당시 유행하던 스파르타식 기숙사 학원을 보냈대요. 들어본 적 있죠? 예, 스파르타식 기숙사 학원에 갔는데 외출 일체 금지. 그 다음에 한 달에 두 번만 딱 외박. 그리고 모든 삶이 다 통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뜩이나 가슴에 화가 있던 학생이었는데 성격 거친 사람들 가슴에 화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그런 가슴에 화가 있으니까 나중에 직업은 화가가 좋아요. 화가. <laughs> 예? 예? 화가, 가슴에 화가 있으니까. <laughs> 예. 미안해요. <laughs> 예, 예. 너 오늘 비가 와서 막 던진다. 예. 자, 어쨌거나. 그래서 너무 가슴에 화가 있는데 더 사람을 막 옮아매니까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져서 이걸 한방에선 심화라고 해요. 따라해보세요. 심화. 마음의 불. 마음 심자. 마음의 불. 심화가 막 발동이 됐나 봐요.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게 되니까 나중에는 막 눈썹이 빠지더래요. 세수하다가 막 눈썹이 빠지는 거예요.
머리카락 떨어지고 눈썹이 빠져. 그 막 눈썹 이제 나중에 모나리자 되는 거야. 그래서 막 이렇게 세수하도 눈썹이 빠지는데 얼굴에 막 여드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막 쭉 나더니 점점 점점 악화돼서 나중에 얼굴에서 진물이 줄줄 새더래요. 그 스트레스성이겠죠? 얼굴에 막 진물이 줄줄 셀 정도가 되더래요. 너무나 심각한 그 피부병이 걸려서 어머니가 보고 기절초풍을 하시더니 너 안 되겠다, 큰일 났다, 이대로 안 되겠다 해서 학원을 나와가지고 이제 병원을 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병원을 다녔는데, 피부과로 유명한 병원을 다녔는데도 낫지를 않더래요. 약 바르고 해도 낫지도 않고 점점 점점 덧나고 심해지고, 나중에는 유명한 한의원을 찾아가서 얼굴에다가 바늘을 다 꽂았대요. 그런데도 효과가 없더래요. 그 얼굴은 더 이제 심해지고 하니까 나중에 이 친구가, 이 학생이 대인기피증에 걸린 거예요. 무엇에 걸렸다? 그러니까 사람이 대인기피증 걸리고 사람 안 만나고 막 힘드니까 자꾸 삶이 우울해지면서 삶의 의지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럴 때 잘못하면 사람 갑자기 스스로 그냥 자살하는 경우도 있어요. 너무 힘들고 힘들고 힘드니까 학생이 엄마한테 부탁을 합니다. 엄마, 나 차라리 절에 들어갈게. 그 조용한 곳에서 맑은 공기, 그런 조용한 환경에서 맑은 공기 이렇게 쐬면서 바람 쐬면서 지내면 병이 나을 것 같아. 그 엄마가 한숨을 푹 내쉬면서 그래, 네가 원하면 그렇게라도 하자. 병원에서 치료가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절에 들어가게 됐는데 절에 갈 때 마음에 불심이고 뭐고 하나도 없었대요. 오로지 현실을 도피하고 싶은 마음. 현실 도피하면 사람들 보기 싫으니까 조용한 이제 산골짜기 절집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피하고 싶은 마음에 들어간 건데, 어디에 가면 저기 송광사 있죠. 송광사 말사인 저기 전라도에 있는 천자암이란 곳에 들어갔대요. 예, 그 유명한 절이에요. 아주 조그만 절인데 천자암에 갔더니 큰 스님 한 분 계시고, 그리고 밑에서 기도하시는 스님 한 분 계시고, 그 다음에 밥 해주는 공양주 보살님 한 분 계시고, 그리고 집에서 사고 쳐가지고 절에다 맡겨놓은 동자승 한 명 있고, 예, 이렇게 네 명이 있더래요. 정말 원하는 삶이죠. 그래서 이제 천자암에 가서 큰 스님께 인사를 드렸더니 그 소개시켜 주신, 절에 소개시켜주고 같이 데려오신 분이 큰 스님한테, 스님, 이 학생이 일전에 얘기한 그 학생입니다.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픈 아이입니다. 잘 좀 보살펴 주십시오 이러더래요. 그래서 이제 큰 스님이 딱 받아줬는데 큰 스님이 이렇게 부르더니 앉혀놓고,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다니까 오늘부터 1000배씩 해라 이러더래요. <laughs> 다짜고짜. 야, 오늘부터 1000배씩 하고, 예? 1000배씩 하고 1000배씩 하면서 죽을 힘을 다해가지고 지장보살을 외워라 이러더래요. 죽을 힘을 다해서 지장보살 외워라. 그래서 큰 스님 기가 너무 세가지고 얼떨결에 예 이렇게. 예? 그 다음부터 1000배를 하는데 죽을 것 같더래요. 근데 그러니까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새벽 예불하고, 그 다음에 아침 공양 한 뒤에 또 큰 스님이 절에서 밥 먹으려면 절일도 해야 된다면서 밭에 나가서 밭일하고, 밭일에서 좀 쉬고 있으면 너 절 안 하고 뭐해? 이러면 또 가서 절하고. 그래서 이제 절을 하는데 하루는 쉬고 있는데 큰 스님이 지나가다 이렇게 보시더니 너 요새 3000배 열심히 하고 있지? 이러면 순간 1000배 하라고 들었는데 갑자기 뜬 몇 배? 3000배 잘하고 있지 해서 아니 저기 이랬더니 3000배 해! 이러더래요. 그리고 또 큰 스님 기가 세서 눌려가지고 예. 아마 저를 게을리해가지고 큰 스님이 보고 3000배 시킨 것 같더래요. 그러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예불하고, 예, 그리고 아침 공양 한 뒤에 밭에 나가서 밭일하고 남는 시간에 3000배하고 지장보살 부르고 이렇게 몇 개월을 지났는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더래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뭐냐면 기숙사 그때보다 더 빡세더래요. 쉬려고 왔는데 막 그 숨 돌릴 틈도 없고 나중에는 뭐 자기 아프니 안 아프니 그런 생각도 없더래요. 근데 이 학생이 전생에 불연이 있는 거예요. 도망 안 가고 끝까지 버텼잖아요. 그렇게 큰 스님이 하라는 대로 그 아무 생각 없이 어버버버버 하면서 어느 순간 딱 정신을 차려봤는데 깜짝 놀랐대요. 왜 깜짝 놀랐을까요? 얼굴이 깨끗해져 버린 거예요. 언제 깨끗했는지 얼굴이 깨끗해져 버린 거예요. 그 마음이 그렇게 편안하더래요. 그리고 딱 생각해 봤대요. 내가 언제 이렇게 몸과 마음이 건강해졌을까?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괴로웠던 걸까? 곰곰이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 봤더니 이 학생이 3000배하고 지장보살 부른 기도, 수행의 힘이 있었던 거예요. 뭘 깨달았냐면 내가 여태껏 이기적으로 살았구나. 내가 여태껏 내 절에 오기 전에 나의 삶이 다 내 이기심으로 살았던 삶이었구나. 그걸 19살에 깨달은 거예요. 그 이기심이 나의 몸과 마음을 아프고 병들게 만들었구나. 이제부터는 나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겠다라는 마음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건강해진 몸과 마음으로 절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어느 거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정말 대단하죠? 예, 그래서 오늘 앞에 편지 내용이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오늘 준비한 이야기를 다 못해드렸지만, 예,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앞에 펼쳐진 힘들고 괴로운 일들, 이 모든 게 다 누가 지은 업보다? 내가 지은 업보라고 생각하십시오. 힘들고 괴로울 때 오늘 읽어드린 편지 속의 주인공과 같이, 그리고 마음에 화가 차고 얼굴에 피부병이 걸려서 몸과 마음이 무너졌다가 절에서 수행하고 마음의 그 공부를 통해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은 그 학생의 이야기와 같이, 힘들고 괴로울 때 자꾸 스스로 우울하고 어두운 세계에 빠져들지 말고 한번 정말 내 몸과 마음을 탁 내려놓고 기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장 효과가 있든 없든 효과가 있냐 없냐 이런 따지는 마음도 다 놓아버리고 꾸준하게 꾸준하게 기도하고 복을 지으면 분명히 여러분들 삶에 몸과 마음에 잔잔한 행복과 고요한 평온감을 얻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행복해지고 싶습니까? 네. 행복한 삶을 창조하고 싶습니까? 네. 복을 지으십시오. 선업을 지으십시오. 공덕을 쌓으십시오. 복과 선업과 공덕의 힘이 여러분들을 진정한 행복의 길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소중한 나!
무한 행복!